샬롬, 1월 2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시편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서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시편 1편 3절에서 4절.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2장 1절에서 3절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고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창세기 1장 2절을 보면 하나님의 창조가 시작되기 전 상황이 매우 인상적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 장면은 마치 사막에서 길을 잃은 사람처럼 혼돈과 무질서의 상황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곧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긴장감이 감돕니다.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를 운행하시는 모습은 마치 암탉이 알을 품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생명이 탄생하기 직전에 강렬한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창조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독특한 방식으로 만물을 창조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라는 말씀, 그리고 빛이 있으라 하시는 명령. 그러자 빛이 있었고 라는 실현이 이루어집니다. 이 패턴은 창조의 주체가 하나님이시며 천지 만물이 저절로 생겨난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 만들어졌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특별히 첫째 날 창조된 빛은 우리가 아는 해나 달이 아닙니다. 해와 달은 넷째 날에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빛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으로 앞으로 생명이 나타날 것을 예고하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 곧 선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빛과 어둠을 나누셨는데 나눈다는 행위는 신학적으로 하나님만의 고유한 권한입니다. 창조의 과정을 보면 놀라운 질서와 섭리가 있습니다. 둘째 날에는 궁창을 만드시고 물을 나누셨습니다. 셋째 날에는 땅과 바다를 만드시고 식물을 창조하셨습니다. 흥미롭게도 이날 하나님은 새로운 생명체를 만들지 않으셨지만 앞으로 창조될 생명들이 먹을 음식을 미리 준비하신 것입니다. 넷째 날에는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중요한 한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고대 근동 사람들은 해와 달을 신으로 섬겼고 별이 인간의 운명을 지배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셨다고 선포합니다. 이것들은 단지 하나님의 피조물일 뿐이며 인간의 삶을 운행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다섯째 날에는 바다의 생물과 날개 있는 새들을 창조하셨고, 여섯째 날에는 가장 긴 설명으로 짐승과 가축을 만드시고 창조의 정점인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일곱째 날 하나님은 모든 창조를 마치시고 안식하셨습니다. 당시 메소포타미아 문화에서는 일곱째 날을 불길한 날로 여겼지만 하나님은 이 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진정한 창조의 목적이 일곱째 날, 곧 안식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안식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죄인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된 안식 안에 들어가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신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과 연결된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안식의 삶에 들어가 사는 것입니다. 주일이라는 것은 그 안식의 절정을 이루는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안식 안에 거하기를 사모하고 힘써야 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하신 주님의 음성을 날마다 들으며 그 안식에 거하고 또한 다른 이들을 주님의 안식으로 초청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날마다 주님과 연결된 삶을 살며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시고 이 안식의 기쁨을 다른 이들과 나누는 주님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